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도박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 일 항은요, 단순 도박죄에 대해서 규정하는데 도박을 한 사람은 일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고요. 다만 일시오락 정도에 불과한 경우에는 예외를 한다고 해갖고 일시오락의 경우에 대해서는 판례가 도박죄 인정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 가지 예가 있어요. 근데 도박죄 인정한 판례 같은 경우는 다섯 시간에 걸쳐 화투로 백끝에 만 원씩 걸고 백이십여 회에 걸쳐 속칭 삼봉이라는 도박을 하는 행위는 단순 도박죄로 인정했고요. 그 육 회에 걸쳐 판돈 삼백만 원이 오간 도박은 상습 도박죄를 인정했어요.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 이 항은 상습 도박죄에서 규정하는데 상습으로 제일 항의 죄를 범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어요. 대법원 판례가 상습 도박죄에서의 그 상습성을 인정하는 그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, 여기 보시면 상습 도박죄에 있어서 상습성이라 하면 반복하여 도박행위를 하는